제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1년 동안 안식년을 갔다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 가족들하고 1년 내내 붙어 있었어요. 예, 1년 내내 가족과 함께 한 거예요. 근데 가족이라고 했지만 실제 아이들은 학교를 가잖아요. 그래서 가족이라고 하지만 아이들보다는 와이프랑 1년 내내 진짜 24/7이라고 하죠. 하루에 24시간 주 7일을 와이프랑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장을 보러 같이 가고 뭐 어디 같이 하고 맨날 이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험하게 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흥미로운 거가 하나가 뭐가 있냐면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한 오후 2, 3시쯤 되면 당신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놀라운 게 저희 와이프는 늘 자기가 먹고 싶은 걸 하거든요. 근데 제 와이프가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남편 오늘 뭐 먹고 싶어? 좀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남편 뭐 먹고 싶어 오늘 저녁에? 그럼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오늘 파스타 하면 어떨까? 파스타, 스파게티나 좋아하는데. 근데 와이프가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밀가루 먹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제가 얘기, 그러면은 김치찌개 어때? 김치찌개 밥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와이프가 그러면 김치찌개는 좀 너무 센데? 그럼 제가 이제 그러면 된장찌개도 괜찮지. 된장찌개 나 전부터 먹고 싶어서 된장찌개 하자. 된장은 이 집 된장이 그렇게 맛이 별로야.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럼 만둣국 어때? 만둣국. 나 만둣국 좋아하잖아. 그때 저희 와이프가 하는 말이 근데 만두 사온 게 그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 막 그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제가 발견하게 된 건 뭐냐면 시작은 창대하나 끝은 미약합니다. 시작은 당신 뭐 먹고 싶어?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시작이 되나 결국 언제나 대화의 끝은 어떻게 되냐면 와이프가 먹고 싶은 걸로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부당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나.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가 있냐면 이 사랑하면 내 마음을 이제 알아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냐면 실제로는 저한테 뭐 먹고 싶어라고 물어봤지만 결국 이 대화의 핵심은요, 나도 모르는 내가 먹고 싶은 걸 네가 알아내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먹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네가 한번 그거를 알아내봐라는 걸 하라는 거죠. 근데 이런 대화가 가능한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사랑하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이번 한 달 동안 요나서 말씀을 이제 보고 있는데 요나서 말씀은 진짜 흥미로워요. 요나의 이야기 자체가 왜 물고기 배에도 들어가죠, 막 폭풍우 일어나죠, 막 다이나믹해요. 그러다가 이제 3장이 되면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지만 이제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아, 너네 하나님이 너네한테 진짜 화났어. 그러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사실 거기서 끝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일 끝났잖아요. 너 니느웨 가서 해라. 이게 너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전해라. 그러니까 뭐 결국은 물고기 뱃속에 갔다가 오기는 했지만 니느웨 사람 다 회개하면 거기서 스토리 끝이 나야 되는데 4장 오늘 얘기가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나서는 이 4장을 위해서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4장이 너무너무 뭐 여러분 잘 모르겠죠? 너무 흥미로워. 시작부터가 너무 재밌어요. 왜냐하면 요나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게. 난 이럴 줄 알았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얘네 용서해 줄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예요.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별로 재미없으신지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너무 왜냐하면 <laughs> 제가 늘 이런 스타일. 난 이럴 줄 하나님, 난 이럴 줄 알았어요. 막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저는 4장의 존재 이유가 너무 흥미로운 게 모든 할 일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하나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뭔 얘기를 하는 거냐 하면 하나님은 요나한테 너가 내가 시킨 일을 다 했을지 몰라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야, 내가 그 사람들을 향한 나의 마음을 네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요나서의 이 긴 뭐 3장밖에 되지 않지만 요나가 겪은 이 모든 과정은 결국은 하나님이 요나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야야야, 내가 이런 마음이야. 너 그거 풀잎 하나 그늘 주던가 이거 사라졌다고 그렇게 꿍얼대고 있는데 나는 저 니느웨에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한 내가 얼마나 그 마음이 안타깝겠니. 네가 좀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신앙인으로서 여러 가지 하고 사실 거 아닙니까? 막 기도하고 말씀도 보고 그리고 교회도 열심히 나오시고. 근데 어쩌면 그 많은 것들을 하면서 우리도 요나처럼 해야 할 거 다 하면서 어쩌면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어쩌면 더 나아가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놓칠 때가 많아요. 할 거 다 하면서. 근데 공감되어진다는 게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제가 안식년 갈 때 여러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리떡 교회에 이범현 윤원담 부부 가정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그 가정이 내가 가기 전인가 안식년 가기 전 후인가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저는 시애틀이라는 곳으로 이제 안식년을 갔습니다. 저희 부모님 사시는 데고요. 그런데 그 이범현 윤원담 가정이 이민을 캐나다의 제스퍼라는 데로 갔어요. 근데 요한 목사님이 그 가정이 이민을 가기 전에 보리떡 교회에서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거기 가면은 써니 목사님이 그 근처에 안식년 가니까 심방 갈 거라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늘 상의 없이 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뭐 갈 수 있지 않나. 근데 들어보세요. 저는 미국에 안식년 갔고요. 이 가정은 캐나다로 갔어요. 나라가 달라요. 감이 오세요, 여러분? 근데 심방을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또 어떻게 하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직장 생활을 나름 하는 사람으로서 윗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나름 이제 압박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저는 거기다 여러분 외국인 노동자예요. 예? 예, 저는 막 그래요. 저는 막 본국에 있는 처자식한테 돈 보내고 그래요. <laughs> 사장님 나빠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감이 안 오실까봐, 제가 있는 곳과 이분들이 간 곳의 거리가 감이 안 오실까봐 제가 준비를 했어요. 보여주세요. 자, 보세요. 저희가 저희 시애틀 저 밑에가 저희 집이에요. 레이크우드라는 동네입니다. 저희가 저희 집이고요. 그분이 간 데는 그분이 제스퍼라는 동네에 한인 식당이 하나 있는데 그 식당 이름이 김치하우스예요. 그래서 그 김치하우스에 일하러 간 거예요. 그 가정이 이민을 갈 때. 그래서 저 위에요. 근데 여러분 이 지도를 보면 그냥 가까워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써있지만 1100km예요. 감이 안 오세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350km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 거가 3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전에서 도쿄 정도를 차 타고 가는 느낌? 더 갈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차로 11시간. 그러니까 저길 저보고 심방 가라는 거예요. 근데 막, 아, 어떡하겠어요. 가야지. 그래서 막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저 이제 우리 보리떡교회 우리 안강호 이문영 집사님 부부가 께서 저희 미국 집에 놀러 오셨었어요. 근데 오시기 전에 제가 저기 혼자 가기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집사님한테 특별히 가고 싶으신 데가 없으시면 저 제스퍼가 끝내준다고. <laughs> 근데 우리 안강호 이문영 집사님 두 분이 저 이범현 윤원담 그 가정에 속한 소그룹 리더셨어요. 아, 리더 아니시냐. <laughs> 그래가지고 가시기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안 집사님 부부 오시고 제가 저희 와이프랑 넷이 저기까지 제스퍼까지 운전하고 갔어요. 가는데 1박 2일 걸려요. 네, 캠룹스라는 데서 하루 자야 되고요. 캐나디안 락키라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긴 한데 여튼 갔어요. 운전하고 막 갔는데, 그래서 1박 2일 만에 도착을 해서 그 식당으로 갔는데 이 범현 형제 막 나와서 막 안고, 그리고 아내분 윤원담 자매라 그래야 되나? 여하튼 막 우는 거예요. 같이 밥을 먹는데 이 목사님 오셨어요. 아, 저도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게 오고 말았어요, 이씨. 이거 와버렸어, 이씨.
그리고 그 집 가서 잤는데 새벽 3시까지 막 얘기하느라고. 예, 막 그러고 이제 다음날 그리고 이제 나오는데 이제 저희 떠나잖아요. 떠나는데도 막 우시는 거예요. 막 울고 막 울고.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도대체 이분들은 왜 울고 있는 걸까? 예. <laughs> 왜 울고 있는 걸까 생각해봤는데, 제가 거길 갔다 온다고 이분 일하는 식당이 더 좋아지거나 이분이 일하는 집이 더 넓어지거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하루에 12시간 일하던 걸 8시간 일하게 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제가 갔다 온다고 이분들의 삶에 뭐 변화가 일어나는 건 하나, 기념사진 하나 찍은 거 보여드리죠. 갔다 온 거 인증샷. 저희 와이프 흰옷 입었고요. 이문영 집사님, 윤원담 집사님. 그 뒤에 굉장히 불평 많은 표정이 저예요. 잘 안 보이게 굉장히 어두워 보이지 않습니까 벌써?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갔다, 이게 저게 그분 집인데 이분들의 삶에 뭐 변화가 일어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 왜 이렇게 하는가 제가 깨달았어요. 뭐냐 하면 그냥 마음이 공감되어진 거죠. 예. 왜냐하면 아, 저분 나를 향한 저 사람의 마음을 내가 알고, 그렇죠? 저 사람을 향한 나의 마음이 공감되어진 거예요. 그거니까 그냥 막 감격이 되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 특히 제가 진짜 감동받은 건 뭐냐면 우리 안강호 이문영 집사님 있잖아요. 이 두 분 저희 갔다 왔잖아요. 사실은 저기 Rocky Mountain 되게 멋있거든요. 제가 사실 그걸로 처음엔 꼬셨어요. 그거 너무 멋있으니까 그거 보러 가자고. 예. 근데 가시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쫙 했는데 제가 나중에 안 건 뭐냐면 이미 저길 갔다 오셨었대요. 이미 갔다 왔는데 또 저길 간 거예요. 왜냐하면 저분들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목회가 뭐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공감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아무리 멀리 있더라도 여러분 알려주세요. 방문이 필요하면. 아무리 멀리 있더라도 연락 주세요. 진짜예요. 아무리 멀리 계시고 상황이 너무너무 어려우시더라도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천 목사님 보낼게요. 고속도로를 그렇게 타고 싶다니 훅 보내드리면 되죠. 네. 아니, 저는 솔직히 한 10년치 다 한 것 같아요, 저때. 근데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 일, 뭐 사실 저희는 여러분 일 많이 시키지도 않지만 뭐 그런 거 하고 많이 있을 거예요. 막 기도, 근데 저는 진짜 진짜 중요한 거가 뭐가 있냐? 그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는 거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신앙인으로 사는 것으로서 우리에게 좋은 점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 갖고 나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선거 나가는 것 같죠? 여러분 신앙 갖고 나서 여러분 막 건강해지셨어요? 그건 신앙 갖고 안 돼요, 여러분. 운동해야 돼요. 운동하기 싫으신 분들이 꼭 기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을 갖고 나서 가정이 막 오토바이 타던 애가 집으로 돌아왔나요? 아니죠. 이제 고속도로로 갔겠죠. 신앙을 갖는다고 나아지는 게 뭐 있습니까? 제가 여러 임상실험을 해서 봤더니 없어요. 근데 한 가지 딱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 삶의 그 순간순간 환경마다 그래도 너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래도 그 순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진 않을 수 있어요. 요나에게 하나님이 원한 건, 야, 너 내가 시킨 일을 해낸 거는 좋아. 그런데 거기서 스토리가 끝이 아니야. 너가 그 나의 메시지를 전한 그 사람들에 대한 나의 마음을 네가 모르고 있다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을 네가 모른다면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럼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교회도요, 여러분, 뭐 우리 가진 게 별로 없는 교회잖아요. 뭐 성가대도 없고 뭐 없고 질서도 없고 막 그래요. 물론 그런 거 다 중요할 수 있어요. 저희가 원래 이제 교회는 말이죠. 저희 교회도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뭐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은가? 이게 우리 교회의 전부예요. 사실 이 업계의 흥행 요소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카리스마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카리스마. 이거 먹힙니다. 이게 흥행 요소예요. 이거 막 하면요, 여러분 오늘 정신 차려보면 이러고 있어요. 두 번째 흥행 요소는 뭐냐 하면 복 받는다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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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막. 이런 거 우리 흥행 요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타이트하게 여러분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런 거죠. 처음 오면은 이렇게 세워서 장풍 좀 쏘면서 노래 불러주다가 끝나면은 담임 목사님 만나가지고 인사하고 그 다음에 등록시킨 다음에 몇 주 빠지면 연락하고 그래가지고 막 빠져나가지 못하게 타이트하게 여러분을 관리하는 거죠. 이게 우리 업계에서 하는 흥행의 3대 요소예요. 카리스마, 복, 그 다음에 타이트한 인간관리. 여러분 뭐 당연히 눈치채셨겠지만 이 교회는요, 근데 그 흥행의 3대 요소를 버리고 시작한 교회예요. 여러분 관리당하고 계세요? 아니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카리스마 못하는 게 아닙니다. 전 잘할 수 있어요. 안 하는 거예요. 막 복할 수 있어요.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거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이유가, 교회에 우리가 모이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거든요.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공감하는 거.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부족한 모습 그대로 와서 뭐 종교적 예식이나 뭐 그런 거, 용어나 그런 건 좀 옆에 치워놓고 그냥 부족한 모습 그대로 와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조금 더 와닿는 거, 그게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흥행 요소 3대 요소를 다 빼놓고 하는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잘 돼요. 정말 신기해요.
함께하는 교회는 뭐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저쪽 이사 갈 때 있잖아요. 한 400명 정도 됐어요. 거기 때 가가지고 이제 고민이 뭐냐 하면, 여러분 가보신 분 뭐 안 가본 계신 분도 계시지만 그게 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여기가 크니까 예배를 한 번만 드려야 되겠다, 뭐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막 너무 많아져가지고요. 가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저 구석에 앉아있다가 설교가 끝나고 가면요, 누가 제 자리에 앉아있어요. 그럼 깜짝 놀래요. 그분도 놀래요. 왜냐면 제가 막 그분한테 가니까 <laughs> 막 서로 막 놀래요. 막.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면 제가 의자를 가지고 다니잖아요. 의자 가지고 그냥 앉아 계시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옆에 앉는데 막 저희 하시잖아요. 저희 뭐 여러분한테 전도하라 그랬어요? 안 하잖아요. 주차장에 차를 대울 수 없기 때문에 전도 그만해도 돼요. 그럼 하고 오세요. 보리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처음 시작했을 때요, 거의 한 7년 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40명 정도 여기 오셨어요. 근데 지금은 한 200여 분 오시죠. 그래서 이 교회도 재밌는 게 여기 건물, 우리 건물 알잖아요. 물론 알아요. 여러분은 여기를 우리 교회 건물처럼 쓰고 있다는 거. 우리는 그런 느낌이죠. 원래 우리 건물인데 주중에 학교를 쓰게 한다. 그렇잖아요. 그냥 뭐 교회가 이 지역을 사회를 위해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긴 저희 간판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그래도 뭐죠? 배너라도 갖다 놨는데 그것도 그냥 다 치웠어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모르겠어요. 신기해요. 막 이렇게 꾸역꾸역 오시는 거 보면. 한 번은 제가 되게 흥미로운 분을 한 번 만났는데 어떤 여자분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불교 갔다 카톨릭 갔다 그러고 오셨대요. 어떻게 어떻게 소문을 듣고 왔다는 거예요. 쭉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되게 흥미로운 게 불교 갔다 카톨릭 갔다 오셔서 그러는지 몰라도 이분이 이름이 몇 개 있는 거예요. 이분이 법명도 있고요, 세례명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명은 카탈리나고 법명은 화인이래요. 제가 좀 죄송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는 드릴 이름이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교회에서는 그냥 본명으로 활동하셔도 된다고. 근데 이분이 막 저기 갔다 저기 갔다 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교회를 왔는데 무슨 뭐 콘서트 같았다. 뭐 그리고 토크 콘서트 같았다. 그런데 끝나고 집에 가면은 늘 이 마음에 되게 즐거우면서도 되게 뭐라 그럴까요? 마음의 부담? 무거운 즐거움이라 그래야 되나? 막 그런 게 있었다. 따뜻해지는 뭐 그런 게 있었대요. 그래서 이게 뭘까? 그래서 그 다음 주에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그러셨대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이게 뭘까? 여러분 이게 뭘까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날 제가 설교했거든요.
물론 그것 때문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건 확실한 것 같아요. 뭐냐면 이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된 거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다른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매주 오시되 컨디션 안 좋으면 빠지셔도 돼요. 괜찮아요. 매주 교회 안 온다고 하나님 삐지시지 않으십니다. 이분이 속이 좁은 분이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헌금 열심히 하시되 사정이 어려우면요, 덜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하겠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삐지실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 봉사 열심히 하시되 힘들면 쉬어도 돼요. 여러분이 교회 봉사를 쉰다고 교회가 망하면 이게 하나님이 주인 되는 교회겠습니까? 괜찮아요. 물론 제가 하는 이 모든 말은 교회의 지도부와 동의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거는 서운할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이런 거 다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서운하실 것 같아요. 야, 너 되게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내가 너 되게 많이 사랑하고 있는 거 너 그거 기억하고 있니? 야, 너 되게 최선을 다하는 거는 알겠는데 네 주위에 있는 그 사람들을 내가 되게 많이 사랑하고 있는 거 너 기억하고 있는 거니? 그거 놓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마음을 기억할 때 우리 삶 속에 진짜 무언가 선한 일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제가 오자마자 여기 보리떡교회 스태프들하고 밥을 먹었어요. 원래 그분들만 먹는 건데 천재성 목사님 환영회였대요. 근데 저도 불러주셔가지고 저도 구석에 앉아 있었는데 아까 우리 징검다리 겨울 캠프 얘기 나왔잖아요. 그 김명희 전도사님이 제 옆에 앉아 있었거든요. 명희 전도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이번 여름에 무슨 무슨 며칠, 뭐들 며칠 날 일정 괜찮으시냐고. 아, 왜? 그랬더니 징검다리 여름 캠프 저보고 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기도해 볼게. 왜냐하면요, 여러분, <laughs> 이 캠프 기간은요 한 2주 정도 되거든요. 8월 마지막 주에서 7월 첫째 주 거기 다 몰려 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요 좀 수입이 짭짤해요. 근데 제가 저희 교회 그거를 가면요 그런 게 없어요. <laughs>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 교회 애들은 제 레파토리를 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 가장 어려운 애들이에요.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요, 다른 교회 가잖아요. 제가 숨만 쉬어도 웃어요. 진짜요. 진짜 제가 숨만 쉬어도 웃어요. 근데 여러분 간이나 우리 교회 애들은요 그냥 당연해요. 제가 뭐 이렇게 하면 또 시작이네 이래요. 그러니까 웬만한 거는 웃지도 않아요.
되게 영혼이 그러니까 되게 강팍해졌어요, 여러분이. 불비가 힘든 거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지난주인가 저희 딸이 미국에 있거든요. 지금 가족을 놓고 왔어요. 근데 이제 큰애가 얘기를 하는데, 큰애가 이제 중학교 2학년 올라가는 나이입니다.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여름에 이제 한국 놀러 이제 올 얘기를 하는데, 뭐 얘가 그러는 거예요. 오면은 그 징검다리 여름 캠프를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고서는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물어본 거예요. 야, 조아야, 근데 명희 전도사님이 아빠 보고 캠프 오라 그러는데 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희 조아가 와야지 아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아니, 야, 너는 내가 하는 레파토리 다 알고 있잖아. 그랬더니 얘가 그러는 거예요. 근데 몇 번을 들어도 재밌던데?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저한테 그래요. 아빠, 내가 아빠 넘버원 팬이잖아 그러는 거예요. 제가 바로 명희 전도사님한테 카톡 보냈어요. 가겠다고. 저는 이 두꺼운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야, 내가 넘버원 팬이잖아. 너가 삶이 되게 힘들고 팍팍할 때가 있겠지. 근데 내가 너의 넘버원 팬인 거를 네가 잊지 말아야 돼. 왠지 아십니까? 그거 기억하면 그때부터 내 삶이 바뀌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닮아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성품을 담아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에서 살아내기 시작해요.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의 넘버원 팬인지 아십니까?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죽어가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걸 믿으면, 이걸 실감하면, 이걸 알아가면 그때부터 그 삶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하사가 무슨 말입니까? 우리 교회로 치면 이 정도 사랑하사예요. 이만큼, 어느 만큼이요? 하나뿐인 아들을 줄 만큼. 그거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남은 건 네가 알아서 하고. 그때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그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